안녕하세요, 단짜님들. 올해 첫 캠핑에 왔습니다. 여기는 김포 범바위 정원입니다. 빨리 텐트를 쳐볼게요. 고고싱. 자, 이제 텐트가 완성 중입니다. 하나, 둘, 셋.
자, 우리 텐트가 완성됐습니다.
네, 맞아요. 것들이 좀 빨리 해가지고 그 빨리 끝났고요.
어, 빌리지 십삼에다가 칼로드 테이블 이렇게만 갖고 나왔습니다. 헬리우스 의자도 조립할 수 있나요?
네.
어, 아주 잘하고 있군요.
파일 드라이버를 설치해볼게요. 현재 아빠가 해.
이거 왜 설치하는 걸까요?
몰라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랜턴 걸려고 해요.
심시안이가. <laughs> 랜턴?
랜턴을 걸려고 합니다.
갑자기 왜 랜턴? 대고 랜턴. 대고 랜턴.
자, 세 시 반에 사이트를 모두 구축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삼겹살하고 육회입니다.
근데 요즘 육회에 빠져있죠?
음, 역시 맛있어요.
맛있어? 음. 분열이?
일단은 캠핑하면은 라면도 국물이지만 삼겹살도 국물이에요.
많이 먹어?
근데 삼겹살 구워 먹기 전에 꿀팁이 아주 오래 걸리니까 육회를 사가지고 좀 먹어줘요.
아, 그렇군요. 유민아, 우리 오랜만에 캠핑 오니까 어때?
좋아.
그치, 우리 할로윈 캠핑 이후로 처음 왔죠?
응.
여기 미나의 삼겹살 맛있나요?
아이씨. 어, 아빠 이상해.
왜 그래서
뭐, 아, 왜 찍어 먹는데 아빠가 막 카메라 길게.
엄마, 유튜브에서는 원래 그러는 거야.
응?
음.
난 엑스트라잖아.
엄마, 엄마, 엑스트라면 이렇게, 이렇게 활짝 웃으면서
아우, 맛있어요, 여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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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엄청 맛있어요 이렇게. 반짝임들 이제 저녁을 다 먹고 한번 불멍을 해볼게요. 이거 꽃은 불멍이니까 불멍을 해볼게요.
불멍하면서 뭐 할 거지, 우리?
마시멜로.
자, 불멍을 해볼게요.
분명히 하면서 맥주죠. 맥주는?
아, 가르끈, 아, 왜 잘 편지.
잘해봤어?
아, 진짜.
엄마 이러잖아.
그래, 그거야.
아니야, 원래 이거야.
맞다고.
하.
아니야.
너만.
그 광고주들이 안 좋아해.
아.
안 먹었다 그래.
엄마가 구웠어요.
와, 맛있겠다.
초콜릿도 이렇게 했어요.
초콜릿을 얹어서요. 오 칼로리.
음.
맛있어?
니가 진짜 한 입이다.
그래서 안 잡.
반장님들 잘 잤나요? 저는 잘, 잤, 잘 잤어요. 오늘 아침은 미역국을 먹어볼게요.
누군가요?
최인영이에요.
아, 아, 그렇군요.
하리예요.
아침에 참 날씨가 좋네요.
아, 갑자기.
맛있나요?
나 언제 찍었어? 맛있어요.
음, 많이 먹어. 벚꽃이 다 떨어졌어요.
네. 저는 제 최애 인형과 함께 놀이터에 갑니다. 아우!
오, 큰일 날 뻔했어요.
놀이터에 갑니다.
<laughs> 최애 인형과 함께 넘어질 뻔했죠?
<laughs> 최애 인형과 함께 놀이터에 가다가 최애 인형과 함께 자빠질 뻔했어.
음, 가봅시다.
예.
음,
것 같은데. 아, 저기 기억나.
여기, 그치?
응.
가봐.
아,
여기가 범바위 정원 바베큐장입니다. 글램핑장이죠. 아주 잘 해놨죠. 글램핑장입니다.
오랜만에 뭐 많이 달라졌네 조금.
그러게. 아닌데? 똑같은데?
아니, 좀 달라졌어. 저, 저 미끄럼틀은 없었잖아.
그러네. 어우, 너무 차갑다.
어, 이거 주렁놀이도 없었는데? 생겼네. 그때 어렸. 여기 한번 타볼게요. 어린이들은 그저 웃기겠지, 어린이들은 그저 웃기겠지만 저랑 같은 나이 애들은 제 왜 저러나 싶을 거예요. 아!
너무 큰 거 아니야? 야, 엉덩이 끼는데?
근데 게다가 웃긴 게 빵빵이가 빵빵 이렇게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예요. <laughs>
어우, 다쳤지?
아니. 어린이들은 웃기겠지만 저랑 같은 나이 애들은 쟤 왜 저러나 싶겠죠.
아유. 네, 왜 저러시나 싶네요. 컷!
남자님들
응.
위험하니 따라하지 마세요.
어우! 야, 다쳐.
위험하니 따라하지 마세요.
그런 거 단장님들한테 알려주면 안 돼. 응? 어린 단장님들이 따라하면 어떡하려고 그래.
위험하니 따라하지 마세요. 삐삐빵빵.
오! 어휴, 사고 났어요. 무면허 운전. 여기 벚꽃이 아직 남아있어요. 남아있습니다. 아유. <laughs>
아마.
울어. 잘 되고 있나요?
네.
열심히 해요. 아, 다 했나요?
네.
아, 한번 도시락을 한번 공개해 볼까요?
네, 일단 제 거 먼저 어, 해볼, 공개해볼게요.
음.
일단 여기에는,
음. 아, 수미 도시, 도시락이에요?
응.
음.
그래, 이건 우유고, 얘는 후라이, 얘는 컵케이크, 얘는 그 진라면, 얘는 그, 그 삼각김밥.
음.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아빠 거.
아, 너무 시끄럽던데.
이제 아빠 거.
음.
이거는 그 사이다, 얘는 유부초밥, 얘는 너겟, 얘는 케첩, 얘는 소세지, 얘는 문어 소세지, 얘는 삼각김밥.
이거는요?
예? 이거는 칸이 없어갖고 라면을 여기 빼서 했어요.
아, 컵라면이에요?
네.
어, 열라면?
네, 열라면.
음.
그 다음은 엄마 거예요.
음. 엄마의 도시락.
일단 엄마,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랑, 그리고 그 아이스커피, 그리고 과일들, 그리고 삼각김밥.
음.
얘는 전이에요.
전, 아, 아, 그렇군요. 자, 자, 도시락 싸갖고 어디 갈까요?
소품.
네, 갑시다. 근데 우리는 캠핑 왔는데?
에?
<laughs>
뭐 하시나요?
<laughs> 참외 깎다가 얘가 손 베일 뻔했어요.
깎아보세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얘기했죠?
아, 엄마 근데 얘가 살짝 이렇게 했잖아. <laughs> 이렇게 할래. 이렇게 됐네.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비스듬히 하세요, 그냥.
네.
맞죠?
먹어봐.
이제 뭐 할 건가요?
이제 다 놀 만큼 놀았으니까 또 놀아볼게요.
어.
<laughs> 이거 그 젖지 않는 모래 한번 해볼게요.
저쩌는 너 모르고?
네. 모래가 안 젖어요.
해보세요.
네, 해볼게요. 이게 유리여야 잘 되는데. 오! 이 정도?
음.
아, 진짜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사기 같죠?
음. 이거 뭐예요?
물에 젖지 않는 모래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아주 사기죠?
어.
여기에서 이렇게 봐보세요. 입체죠?
응.
근데 꺼내면
어?
또 뒤로 봐봐요. 이렇게 모아낼게요. 근데 이게 유리여야 잘 돼요, 아빠. 봐요. 여기 살짝, 아, 이거 넣을 수도 없고 진짜. 아, 이렇게 돼 있죠?
응.
뭉쳐져 있죠? 근데 이렇게 하면 매직이에요, 매직.
어? 진짜네.
여기 살짝 자세히 보면 여기가 진짜 입체인데 이렇게 하면
응. 오? 진짜 앉았네요. 야, 뭐 하시나요?
솔방울 줍고 있어요. 아빠가 고기 구워 먹대요.
술방울, 어. 아, 술방울 해?
네.
오, 음. 오, 많이 주셨네.
캠핑장 한 바퀴 돌아볼게요. 아이브와 엄마의 차이점 뭔지 알아?
안 돼.
뭐야? 엄마, 그 아이브는 아, 아, 아 이러는데 엄마는 엄, 엄마는 혼자 딱!
응. 그냥 입 쫓아가려고 그래.
딱! 이래.
그냥 입 쫓아가려고 그러는 거라고.
나 왜 노래 너무 이렇게 냉장고를 열어볼게요.
우리 장바구니 어딨나요?
여기 있죠.
장바구니. 어디 있어? 먹어.
끄 갑시다. 어, 누구 케이크 생일인가 보다.
냉장고를 닫아볼게요.
근데 나 아까 누구 생일이라는 얘기 들었는데?
진짜? 어딘지 알아오지.
어, 거기.
노래 불러주면 케이크 한 조각 주는 거 아니야?
술방울입니다.
음!
맛있나요?
진짜 맛있어.
솔 향기가 나나요?
아니야?
<laughs> 자, 돼지갈비입니다. 아, 닭발을 굽고 있습니다.
맛있겠다.
불향을 입히는 거예요. 뭐 하시나요?
불장난해요.
너 오줌 싸는 거 아니에요? 텐트에다가? 재밌나요?
예.
저 불장난 재밌죠?
예, 우리 아빠가 해가, 먼저 해가지고 저도 하는 거예요.
음.
저는 잘못이 없습니다.
오, 카메라 타겠어.
뭐가 오.
그만은. 자,
예, 이제 오늘 하루를 끝나고 불멍을 하다가 잘게요. 단짝님들 안녕. 내일 만나요. 단짝님들 잘 잤나요? 저는 잘 잤어요. 정리를 하고 집에 가볼게요. 단짝님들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끝까지 꼭 보세요. 왜냐면 오늘은 어디를 갑니다. <laughs>
맛있나요? 진매 너무 맵지 않나요?
매워요.
뻑뻑 튀는 맛인가요?
우리 사이트가 에이 이 번인데요. 바로 옆에 방방이가 있어서 아침부터 <laughs> 저녁까지 엄청 시끄러워요.
정말 시끄러워요. 너무 시끄러워요. 단짜님들 이제 다 정리했어요. 쿠키 영상 꼭 보세요. 자, 쿠키 영상 하는 곳으로 출발! 짠! 단짜님들 이제 점심으로 먹을 라멘집이 왔습니다.
라면을 먹고.
이제 주문을 하고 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맛있을까요?
네. 아, 근데 신기하다.
이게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죠?
맛있나요? 일본 라면 맛있나요?
단짜님들도 여기 꼭 오세요.
네.
여기는 구월동 삼미당입니다. 여기 꼭 오세요.
아주 둘이 잘 먹고 있는데요? <laughs> 어? 저 투돌이 엄마가 완전히 잘 먹고 있는데.
기분이 좋아요. 이날만을 기다렸다. 라면을 먹고 마인크래프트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정말 좋아요. 이날만을 기다렸어요.
당기시오. <laughs> 이게 무슨 빵 먹고 있나요?
두바이 초콜릿 음, 카, 카다이프가 들어있는
응.
소금빵을 먹고 있어요.
맛있나요? 이건 메론 뭐였지? 메론 크림 빵? 많이 먹어요.
영화 시간이 좀 남아서 빵을 먹고 있습니다.
많이 먹으세요.
영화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음.
뭐야?
음.
리버파
제발, 제발. 아, 아. 사기당했어, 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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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예 못 푸네. 못 퍼, 못 퍼. 망했어. 이거, 이거 사기야, 이런 거.
음. 팝콘을 사고 이제 극장에 들어가 볼게요. 고고싱. 이제 영화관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우리 뭘 보죠?
마인크래프트.
재밌을까요?
네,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마인크래프트 영화 잘 봤나요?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네, 한번.
단장님들도 꼭 와보세요. 근데 못 가시는 분들은 넷플릭스로 꼭 확인하세요.
넷플릭스가 아니야. <laughs> 왔어. 그런 말 하지 마. 아직 안 나왔어.
이 영상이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근데 이거 진짜 닮았다.
그러게. 다음에 만나요. 빠빠이.
다음에 만나요.